얘들아, 여기 어디야? 사랑이는 좋아하는 동물이 뭐야? 고양이? 하늘이는 좋아하는 동물이 뭐야? 누가 미어캣을 더 잘 표현하나 볼까? 하늘아, 미어캣이 어떻게 행동한다고? 얼굴 표정은 어떻게 지어, 미어캣이?
오늘 날씨 딱 좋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출발합니다. 간다 간다. 오, 오. 안녕. 쟤네 왜 서 있어? 유나누나 앉아.
하늘아, 미어캣.
기구 타고 아이스크림 먹고. 어? 코끼리 열차 타는 길이 너무 길다.
다 어디야?
코끼리 열차는 정문에서 탈 수 있대요. 빨리 정문까지 열심히 가야 돼 우리. Middle high school. 너네는 어린이.
아니, 그럼 그게 더 힘들 것 같은데?
한 번에 먹었어.
여기서 코끼리 열차를 타려면 또 탔다가 또 타야 된대.
한 번에. 먹을 다.
걸어가면 칠 분만 걸어가면 된다고 해서 우리는 걸어보자.
맞다. 어, 이게 코끼리 열차래.
이따 올 때 타자. 이따 올 때 타면 돼.
뭐?
하늘에 코끼리 열차야.
와, 나 이거 봐봐.
이게 이따 올 때 타자.
바이바이.
날씨가 좋아서 걷기가 좋네. 이거를 타고 올라가서 동물원으로 내려오면서 보면 편하다고 내가 들어.
안녕. 사랑이 안녕.
엄마, 그럼 내려올 때 뭐지, 동물 보인대?
미어캣 표정. 하늘아, 여기 떨어질 수 있으니까 항상 아빠 손을 잡고 있던가. 자,
코카콜라 맛있다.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나. 딩동댕동댕. 누나, 이거 하자. 코카콜라 맛있다.
가, 가, 크면 배타나 냉동냉동. 다시 하나 둘 셋. 아빠 이거 소나무인데? 아까 저기 맨 뒤에는 밤 있었어, 밤. 알아. 그 원숭이 엉덩이가 봐. 완전 빨개요.
인사랑 안녕.
또 있어. 염소. 근데 완전 위험해. 어, 그냥 완전 힘이 세. 제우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저기 뭐 보여요? 뿔 있어요, 뭐. 엄마, 한양 같아. 엄마, 저기 또 뭐 있어. 와, 어, 죽은 것 같아.
하늘아 재밌어? 위험하니까 꼭 잡고 있어. 떨어지면 다칠 수 있어, 하늘아.
이제 어떤 동물들이 안 보여. 아, 동물 또 보고 싶어.
내려가면서 봐야지, 이따가.
뭔가 내려가는 게 되게 무서운데? 안 무서워? 아빠 무서울 것 같은데.
아, 엄마 봐봐. 엄마 이게 무섭다고?
하늘아 어땠어?
까꿍.
괜찮았어? 조금 근데 무서운데 애들 하나도 안 무섭대.
나는 무섭던데.
이거 하얘나.
하이에나, 어, 하이에나 낮에 주로 없대.
이거 하얘. 하얘.
야행성이래. 안 보여, 안 보여. 지금 낮에는 야행성이래, 야행성.
야행성이 뭐야?
야행성은 밤에만 나오는 거야.
제가 읽었어요.
맞아, 사람이 아니었어. 엄마 몰랐겠다. 얘 미어캣이다. 우리 사랑이 미어캣 보고 싶다 그랬는데, 그치? 똥 냄새 난다. 원숭이다. 오! 먹이 있나 싶어서 얘네가 오는 거야. 봐봐, 입 봐봐. 먹이 달라고. 엉덩, 오, 이 엉덩이, 엉덩이가 부었다. 쟤 좀 그런데? 이놈이 엉덩이가. 얘 막 방금 달려들었어, 애들이.
엄마 방금 봤던 원숭이가 나요.
아, 정말요? 먹이 달라 그러나 봐, 쟤네. 맞아.
아, 아.
봐봐, 봐봐. 아, 뭐 달라고. 어, 먹이 달라 그러는 것 같아. 아, 어, 얘도 되게 귀엽다. 아, 여기 갈색 원숭이야, 갈색. 꼬리가 되게 짧다. 꼬리가 엄청 짧아, 얘는. 꼬리가 너무 귀엽다. 엉덩이에 굳은 살이 있으면 부대륙 원숭이래. 그러니까 엉덩이가 이렇게 딱딱한가 봐, 저렇게. 콧구멍으로 사는 지역을 알겠대. 콧구멍 모양이 다른가 봐. 어둡게 해놨다, 그치? 하이에나 안 보이네.
거의 또 나 혼자 다시 뛰어. 멸종위기.
올라간다. 꼬리 엄청 길다, 얘. 어, 아까 우리 봤지, 하느라.
나도 이거 얘 봤는데.
아, 사냥이 이거 뿔량.
큰
되게 귀엽다 이래서 어, 낙타도 있고.
낙타, 낙타.
원숭이 먹이 찍먹 부먹이래? 찍어 먹거나 불려 먹거나 그냥 먹기도 한대. 겁이 많고 소심한 성격이 있어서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숨어 있는 걸 좋아하는. 어디 숨어 있대. 어, 자주 숨어 있대.
밑에 있다.
밑에 있어? 봐봐. 아, 우리, 우리가 비친 거야. <laughs> 우리 얼굴이 비쳐서 그래.
저기 뱀 있다는데, 뱀?
가장 아름, 아름다운 뱀이래. 맞아, 여기는 일부러 이 동물들이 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타게 해놓은 거야. 뭐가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 여기 있네. 뱀이 파이썬 있네. 봐봐, 여기. 로얄 파이썬. 뱀, 뱀. 저 나무 안에 뱀 있어. 오, 얘는 뭐야?
엄마.
누룩뱀. 아, 여기서 성장 중이래.
치지 말래.
크고 있다고. 아? 크고 있다고.
우리가
움직여, 움직인다. 이거 봐봐.
얘 저기 있어.
구렁이가 독이 있어? 엄마 그건 모르겠어. 움직인다. 우와. 봐봐, 움직인다.
어.
우와, 움직여. 이거 봐, 얘들아. 무슨 색깔이야? 콘 스네이크래.
아, 여기.
어, 색깔 봐. 색깔이 되게 예쁘다. 왜 밀크 스네이크일까? 우유, 우유 스네이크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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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뭐야, 뭐야? 대박, 놀고 있다, 저렇게.
와.
사랑아, 저거 봐. 잘 논다, 그치? 아구, 아구. 바다 없네.
나도 가고 있어.
자고 있어. 뜨고 있어? 자고 있는 것 같아.
안경
안경 쓴 것 같은데?
맞다.
가짜 아니야, 진짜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비버 저기 있어.
어? 움직이는데?
봐봐, 얘들아. 구렁이, 아까 구렁이 이거 있잖아. 얘는 독이 없대. 이거는 우리나라 뱀이야, 구렁이가, 얘들아.
병에서 동물. 잠깐만, 얘 바다 뭐지?
바다뱀.
바다 뱀이야.
원래 예쁜 애들이 독이 있어. 어, 예쁜 애들이 더 위험해.
근데 엄마는 어떤
뱀 뼈가 이렇게 생겼나 봐. 뱀 몸 안에.
얘 풀, 풀속 안에 지금 머리 보이지?
어딨어? 풀, 풀 속 안에?
머리.
이게 숨은 그림 찾기 같아, 얘들아.
지금 머리 보이지? 아니, 나무야.
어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위에. 어, 진짜. 그렇네. 하늘이 말이 맞네. 또 어디 있어? 야, 여기 있다. 하늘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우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엄청 커. 그지? 우와. 엄청 커. 너무 크지? 거북이.
저기도 가만히 있네. 저기도 있고. 어, 다 있네.
엄마 세 마리.
어, 세 마리 저기 안에도 있어. 거북이는 원래 느리지. 저기 봐, 육지거북. 보여? 엄청 크지? 엄청 크지?
근데 너무 어 저기도 있어.
어, 저기도, 그렇네. 저기도 있다. 네 마리. 이게 흑인지 거북인지 잘 모르겠다, 그치?
어 저기 뒤에 또 있어.
우와, 어, 잘 찾는다, 하늘아. 뱀들이 좋아하는 먹이.
얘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우와, 여기도 봐봐.
얘는?
여기 앞에 있다, 뱀. 그치, 바로 앞에 있지.
여기가 머리다.
어, 그치. 아나콘다래, 하늘아. 아나콘다래.
아니 근데 독 있어.
아나콘다, 그래. 독이 있을 수 있어. 우와, 뱀 싫어, 엄마. 히말라야 타알이래. 타알이 뭘까? 저기 아까 우리가 봤던 뿔 있는 애들 있지, 하늘아. 이게, 이게 무슨 종일까? 약간 진짜 염소 양처럼 생겼는데, 그치? 어, 근데 염소처럼 울어. 매 한다. 그치? 응, 응, 매 하지. 낙타 크지? 오, 맞아. 낙타 타봤지. 낙타 앉아있지. 코끼리. 코끼리도 있고, 그치? 응? 보이지, 코끼리 저 멀리. 코끼리. 멀리서 보니까 되게 작아 보인다, 그치? 어, 저기 봐봐. 쟤 봐봐. 쟤 누웠어. 뿔, 뿔나네. 등이 간지러운가 봐. 막 뒤집어서 지금 등이 간지러운가 봐. 저기, 저기 있잖아. 저기 얘들아. 하이에나. 저 위에도 있고. 저기도 있고. 보이지?
하이에나 돌려간다.
하이에나가 막 뒹굴뒹굴해.
아니요. 어디 저기 밑에 저기
저 일어난다.
왜요?
싸웠나 봐. 동물들은 원래 힘센 애들이 이기는 거야. 서로 싸우, 싸워. 여기 보니까 빨갰어. 저 봐, 저기 쟤 빨갛잖아, 등이. 동물들은 힘센 애들이 일 등이야.
누가 왕이에요?
하이에나가 막 뒹굴뒹굴해.
아니요. 어디 저기 밑에 저기
개구쟁이래. 괴롭히다가 혼난대. 하늘이랑 똑같네. 일 위가 애나래. 얘가 힘이 제일 세다는 얘기야. 하늘이 똑같네. 삼 위가 하늘이네. <laughs> 어, 개, 개구쟁이래. 너가 일 등이야. 우리의 왕이야. 그러는 거야, 동물들은. 아, 되게 날씬하다. 치타 되게 날씬하다, 그치? 하늘아, 치타 얼마나 빠르지? 육십 킬로미터였어? 엄청 빠르지?
되게 가까이 있다. 칠십이에서 구십육이래.
아, 나 거의 맞아.
어, 거의 비슷했어. 음, 가장 빠른 동물 치타래. 어, 맞아. 오래 달리지 못한대. 왜냐면 에너지를 많이 써서 한 번에. 아까 다 자고 있었는데, 그치? 에이, 다 들어갔나 봐. 있어? 아, 저기 있다. 저기 다 누워있다.
잠깐만, 그거 잠깐만 줘.
왜? 우와, 우와, 우와. 사자 소리내. 왜 그럴까? 갑자기 왜 소리 내지? 그치? 우와. 더 가까이 볼 순 없어, 얘들아.
좀 귀여워.
그럼.
진짜 소리야.
진짜 소리야. 진짜 사자가 낸 거야. 응. 아, 눈부셔. 그러나 봐.
나온다.
나온다, 와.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우리 왔다고 나오네.
<laughs> 쟤네 봐봐. 등 긁어줘 하는 것 같아, 그치? 어. 등 긁. <laughs> 아빠 놀아줘 그러나 봐, 하늘아. 놀아줘 그러는 것 같아. 자, 얼룩말.
아빠가 안아줘.
하늘이 좀 안아줘. 우와, 엄청 잘 보이는데, 얼룩말. 잘 보여, 유나네? 뭐 먹는다, 얼룩말도, 그치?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끼리열차.
대기해 주세요.
타자, 타봐.
포켓몬 이름이 뭐라고?
둘이 탈 수 있나요? 어, 그럼 아빠 안 타도 돼. 어, 나와. 우와, 윤하늘. 오, 아. 어땠어?
재밌어. 엄마 라바 타면 안 돼, 라.
재밌었어? 그래, 그래. 라바도 타러 가자.
라바 예!
가자.
되게 재밌어.
재밌었어? 아니, 안 돼. 누나밖에 못 타, 지금. 이거는 누나만 타고 다른 거 타자, 알았지? 누나 타는 거 기다리자. 알았지?
싫어, 나 못.
여기서 누나 좀 기다려줘야지. 하늘이 키가 더 커야 돼. 아잉. 우와, 윤사랑! 하늘이 탈 수 있을까? 누나랑 과연 키가 넘어야 될 텐데. 애들이 많이 컸어요, 우리 아가들이. 됐다, 됐다! 탄다, 탄다! 윤사랑, 윤하늘! 아, 그게 타고 싶었대? 많이 컸다, 너네. 우와, 안 보여. 뭐야, 재밌는 거야, 무서운 거야, 쟤네. 아, 안녕.
준비되셨다면 백스테이 빠르게 중앙 출발.
어, 조심해, 조심해. 사랑아, 안녕. 와. 하늘아, 재밌었어?
응, 완전.
완전 재밌었어? 사랑아, 재밌었어?
우리 운행 중 일어나거나 옆으로 눕거나 뒤로 돌아보는 행동 삼가해 주시고요. 바람에 날아갈 수 있는 가벼운 소지품 꽉 잡아.
하늘이 안녕. 하늘아 안녕. 윤, 윤사랑 안녕.
노래. <laughs> 유난해 봐, 유난해. 가보자. 티라노사우루스 암탉이래. 티라노사우루스 다리가 이렇게 생겼어.
이게 공룡 알이 이렇게 생겼대, 하나가. 얘 공룡 알이야. 여기서 공룡이 부화하는 거야.
못한다고. 누나랑 작은 애만 탈 수 있어. 봐봐, 여기 안 되잖아. 저기 넘어야지. 하늘 좀 더 커야 돼. 어쩔 수 없어. 다 놀고 와, 하늘이 그럼.
하나가 자, 가자, 가봐. 해봐.
사실 저는 선배 맘에 잡아야지 멀쩡하지 잡아야지. 상콤 멍충아. 들어갈게요. 선배 서주세요. 탕탕탕. 사실 저는 선배 맘에 마라탕처럼 선배 맘에 들어갈게요. 선배
사사 사사
선배 서주세요. 탕탕탕. 오늘은 기필코 목소리 생때 친다.
사사.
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감사합니다.
탕탕 후루후루 탕탕.